그리스 로마 신화. 고대 그리스부터 로마 제국을 거치며 수많은 희곡과 이야기가 가미된 서방 세계의 문헌이자 역사적, 종교적, 문화적 가치가 두루 섞여있는 역사적인 사료로서 과거와 미래를 이루는 가치가 응축된 신화 혹은 신앙. 이는 신화의 특성상 태초의 세계부터 중세까지 광활한 시 공간을 아우르며 수많은 신들의 흥망성쇠를 다루었던 기록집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수많은 신 중 그 특유의 강함과 능력으로 세상을 지배하였던 열 명의 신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 제우스. 제우스. 올림포스 열두 신 중 으뜸이자 신들의 왕이며 하늘을 지배하는 절대자 혹은 지배신, 그리스 로마 신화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그는 신 위의 신이라 불릴 정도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구전에 구전을 걸쳐 세간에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존재입니다. 그는 하늘의 천둥과 번개를 관장하며 하데스의 명계와 포세이돈의 해양을 제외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는데, 그의 통치 아래에 있는 만물들은 감히 그에게 대항할 수도 거스를 수도 없습니다. 또한 제우스는 하늘 그 자체인 우라노스의 손자이자 농경의 신인 크로노스의 아들이기에 신의 하늘이 될 운명 그 자체를 타고난 존재로 그가 가진 전투력은 동시대 올림포스 신들 전원의 힘보다 강하다고 하며, 그렇기에 이 제우스의 힘은 동경과 존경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때때로 인간들은 물론 강력한 신들에게조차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구 위 크로노스. 우라노스와 가이아의 아들이자 제우스를 비롯한 후대 올림포스를 이끄는 신들의 아버지이며 시간과 자유를 상징하는 사투르누스와 동일시 되어지기도 하는 제우스 이전 고대의 신. 크로노스는 농경을 관장하는 신으로 제우스를 압도해낸 티폰과 대적하였으며 자신의 아버지이자 천공의 신이었던 우라노스에게 일격을 가해 씻을 수 없는 아픔을 남겼을 정도로 올림포스 시대 이전 세상을 지배했던 지배자입니다. 하지만 올림포스의 으뜸 제우스보다도 강했던 농경의 신 크로노스의 그 이면에는 자신의 힘으로 우라노스를 몰아냈듯 그 역시 언젠가 자식들에 의해 권좌를 뺏길 수 있다는 두려움이 가슴 깊숙한 곳에 박혀 있었으며, 그 권좌를 지켜내기 위해 자신의 자식들을 산채로 뜯어먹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크로노스의 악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훗날 그의 아들 제우스가 이 크로노스와 티탄들을 몰아내기 위한 반란인 티타노마키아를 일으키게 되었고, 이에 패배한 크로노스는 자신의 권좌를 비롯한 세상의 통치권을 제우스에게 빼앗기게 되며 그의 아버지 우라노스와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팔 위 가이아. 카오스가 창조한 대지의 여신 혹은 그 자체, 세상의 모든 생명을 창조한 여신이자 우주 공간의 기원으로 여겨지기도 하는 세계 만물의 어머니격의 만신. 우라노스와 크로노스를 낳아 신들의 세상을 시작하기도 한 그녀는 로마 신화의 땅 혹은 지구의 신인 테라와 동일시 되어지기도 하는데, 이렇듯 대지를 비롯한 모든 만물과 밀접하게 관련된 창조의 여신이라는 점으로 인해 그녀는 세계의 모든 영역과 관계를 맺고 있으며, 그녀가 창조한 영역과 세상에서 갖는 그녀의 권능은 가히 전지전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생명, 창조와도 같은 전능한 개념으로 여겨지는 가이아는 현대까지도 다양한 종파에서 신성시 되어지며 생명의 근원으로서 숭배되고 있습니다. 칠 위 닉스. 가이아, 에로스와 마찬가지로 카오스의 자식이자 밤을 관장하는 태초의 여신, 잠과 꿈을 상징하는 로마 신화의 녹스와 동일시 되어지기도 하는 고대신입니다. 찬란한 검은 날개를 가진 이 닉스는 밤, 즉 빛이 탄생하기 이전에 존재했던 어둠을 지배하며 그 안에서 죽음, 소멸과 같은 원초적 개념을 다스리고 통제하는데, 이때 그녀가 관장하는 죽음은 인간과 신 모두 평등하게 적용됩니다. 이렇듯 죽음의 어머니라는 이명을 가진 닉스는 가장 위대한 올림포스의 신이라는 제우스조차 두려워했다는 구전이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엄청난 신이며, 티탄 신족이 등장하기 훨씬 전부터 세계를 다스리고 존재해왔기에 그 어떤 신들도 죽음을 관장하는 닉스에 대항하고 거스를 수 없습니다. 육 위 에레보스. 닉스, 타르타로스와 마찬가지로 카오스로 인해 생성된 태초의 고대신이자 지하세계의 칠흑과도 같은 암흑이 의인화된 지하의 신. 그는 가이아와 더불어 가장 격이 높은 신의 권좌에 오르며 죽음, 비난, 재앙, 불화 등 세상의 가장 어두운 면을 생겨나게 하거나 혹은 아예 생성을 막을 수도 있는 가히 세상의 법칙과 원리에 대한 전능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죽음이 거주하는 측정 불가의 십 년 그 자체를 의미하기도 하는 동시에 최악의 십 년이자 지옥, 타르타로스와 지상을 떠받들고 있는 기둥 역할을 자처하며 타르타로스의 티탄들을 세상과 분리시키며 올림포스의 평화에 이바지합니다. 이후 크로노스가 패하고 하데스가 지하세계의 실권자가 되자 하데스의 지하세계의 일부로 묘사되기도 하였는데, 이는 망자들이 잠시 지나가는 장소, 즉 저승에서의 마지막 길로서 의미를 가지기도 하였습니다. 오 위 오케아노스. 오케아노스, 포세이돈 이전 바다를 지배했던 대양의 신이자 티탄 신족이며 대양, 대하의 신 혹은 대서양의 지배자.
우라노스와 가이아 사이에서 태어난 열두 남매의 티탄 중 장남인 그는 전 우주를 둘러싼 거대한 강, 즉 태초를 상징하는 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통해 세상 만물의 탄생과 죽음을 관장합니다. 또한 그는 태초의 물을 상징하며 시간의 흐름을 다스리고 끝없는 변화를 수호하기도 하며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운명과 숙명을 관장합니다. 이후 오케아노스는 제우스와 크로노스, 즉 티탄족과 올림포스 신들 사이의 전쟁이었던 티타노마키아 당시 같은 종족인 크로노스 편을 들지 않고 프로메테우스, 테미스와 함께 전쟁에서 물러서며 올림포스의 승리에 간접적으로 기여하였습니다. 사 위 타르타로스. 타르타로스, 명계 최하층의 지배신, 즉 하데스 이전 지하세계를 관장하던 신이자 우라노스, 가이아 등과 함께 세계의 토대를 이룬 원시신들 중 하나. 에로스와 필적한 수준의 힘을 가졌다고도 여겨지는 최강급의 고대신인 타르타로스는 그 탄생의 기원에 대해 여러가지 설이 존재하는데, 무의 신, 카오스로부터 직접 태어났다는 주장, 가이아와 카오스 사이의 아들이라는 주장, 상공의 신비로운 대기의 신인 아이테르와 가이아의 아들이라는 주장 등 그 기원에 대한 여러가지 가설이 존재하지만 타르타로스가 원시신들 중에서도 손꼽히는 강함을 가졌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또한 타르타로스는 모든 신들이 두려워한 최악의 거신 티폰의 아버지이며, 이후 티폰이 최악의 악신으로 거듭나 괴물들을 마구잡이로 생성하였기에 어떻게 보면 신화 속 모든 괴물들의 원천이기도 한 신입니다. 삼 위 우라노스. 우라노스, 천공의 신. 그는 창조의 여신 가이아의 남편이자 아들이며 신들의 하늘로 불리우며 크로노스 이전 세상을 관장했던 최강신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신화의 최고신 아누와 동일시 되어지기도 하는 우라노스는 제우스는 물론 자신의 아들이자 그를 몰아낸 크로노스조차 대적할 수 없는 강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 힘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악신인 티폰을 우습게 볼 정도이며 창조신들을 제외한 당대 고대신들조차 그를 당해낼 존재가 없었을 정도로 신의 권능과 힘의 대명사였습니다. 하지만 이 우라노스는 자신의 어머니이자 아내 가이아를 비롯한 그 자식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되었고, 이에 우라노스는 가이아와 그 자식들에게 증오와 복수심의 대상으로 전락하게 됨에 따라 이후 막내 아들 크로노스에 의해 왕좌에서 내쳐지며 그의 시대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 위 에로스. 에로스, 가이아, 닉스와 마찬가지로 카오스에 의해 잉태된 고대신이자 성해의 신, 즉 우주 전체의 생명력을 관장하는 원초적인 존재 그 자체. 우주 창조의 원동력이 되기도 한 에로스는 만물의 생성과 사랑을 관장하고 태초의 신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우며 모든 신과 인간들의 정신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오스 내부의 번역과 창조의 에너지를 다루는 동시에 태고의 빛을 구현하는 원시신으로 카오스에서 발현된 신 중 가장 강력하다고 여겨지며, 그렇기에 에로스는 카오스로부터 생성된 모든 만물을 지배하고 움직이는 것은 물론 그들의 일생에 전부 관여하며 역으로 소멸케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듯 에로스의 권능은 우주 자연섭리의 모든 것들을 포괄하고 다스리는데, 이때 카오스에 부합하지 않은 신이나 인간 혹은 그 상위 존재라 하더라도 그가 마음만 먹는다면 순식간에 소멸하여 무로 돌아가는, 다시 말해 신조차 두려워하는 존재가 바로 이 에로스입니다. 일 위 카오스. 태초의 혼돈이자 만물의 기원이 되는 신 혹은 우주의 생명과 본질을 내포한 세상의 모든 것들의 원시신이자 대지의 여신 가이아를 낳은 창조신. 태초, 즉 존재 자체가 존재의 모든 논리를 초월하는 무한을 상징하는 개념이자 많은 창조 신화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무의 상태를 의인화한 신이기에 인간을 비롯한 신들 모두 이 카오스로부터 비롯되고 창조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카오스는 절대자의 개념을 벗어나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들의 개념을 아득히 초월하는 무의 신이기에 그와의 대적 자체가 성립하지 않으며, 그렇기에 카오스는 신들도 거스를 수 없는 모든 세계 법칙의 창조자인 동시에 무한한 힘과 권능을 상징하는 신들의 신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